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아반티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검색 막 했는데 실적이나 여러 가지에 대해서 뚜렷한 이야기, 신규 공시가 없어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본질을 알면 어, 여기 되게 좋은 구간이네 바로 느끼면서 힘 모았다가 터지는 이걸 자연스럽게 떠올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 이 순간 나오고 있는 핵심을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최근 힘든 조정장 버텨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지만 드디어 구월 금리 인하를 신호탄으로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이 됐기에 내년까지 이어질 이 흐름 잘만 준비한다면 큰 수익 이제부터 시작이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럼 이런 기회 흘려보내기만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정신 바짝 차리고 여기서 수익을 땡겨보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근데 말만 하느냐? 아닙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하는 모든 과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거 사세요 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요거까지 계획 전부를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말만 앞서는 다른 전문가들과는 전혀 다릅니다. 저는 제 계좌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모든 걸 증명해드리고 있어요. 단순히 돈만 자랑하려고 하는 걸로 보이십니까? 아니에요. 제 모든 걸 걸고 한다는 진심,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확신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다 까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최근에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칠월 일일부터 저는 크로노스 코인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로 오백 원 설정을 드렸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지금은 조정이 설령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칠월 일일부터 말씀드린 구간 그대로 달성이 되며 오백 원 이상 오백오십 원까지 찍었다라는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거는 못 먹었을 수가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이 다음은 또 어떤 종목이었다? 구월 일일 저는 카이토코인 여러분들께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로 이천사십 원 설명드렸는데 이거 어떻게 되었다? 그대로 두 번이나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며 최대 이천백팔십 원까지 갔습니다. 그럼 이것도 걸어만 놨더라도 아 무조건 수익이었겠네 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었겠죠. 그리고 최근에 굉장히 핫했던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도 팔월 이십일일부터 보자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그 결과는 코인 쪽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이천삼백 원 말씀드렸는데 최대 이천구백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저는 다양한 수익을 발생을 시킬 수가 있었고, 그렇게 다섯 개 들어가면 네 개는 꾸준하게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단순 운으로 보이십니까? 아닙니다. 철저한 분석과 원칙을 지켜나가며 하나하나 쌓아올린 결과물이 이렇게 완성이 된 거예요. 물론 기간을 보면은 단타는 없기 때문에 내 취향과는 맞지 않는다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직장 생활 하시고 장사와 같은 자기 사업을 하신다면 하루 종일 차트 보기가 정말 힘들잖아요. 그러면 시간에 쫓기다가 오히려 손실만 커지는 경험 다들 한 번씩 있으실 텐데 제가 말씀드린 방향성이 여러분들께는 훨씬 와닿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이 순간 나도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다 생각이 드신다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망설이지 말고 지금 숫자 삼 한 통만 보내주세요. 제가 드리는 정확한 매수, 최고점 매도 신호와 전략 그대로 따라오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내년 금리 인하 사이클이 끝나기 전 여러분들의 인생의 다음 십 년을 준비할 든든한 발판을 저와 함께 만들어 가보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네요. 일단 아반티스는 어떤 종목이다? 이 코인베이스 아시죠? 그쪽에서는 베이스라고 하는 네트워크를 직접 운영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요즘 가장 핫한 게 뭐다? 탈중앙화 거래소 그리고 알더블유에이다 한데 이 아반티스는 탈중앙화 거래소를 통해서 이 알더블유에이는 물론이거니와 다른 거래들까지 같이 다루는 요걸 지금 메인으로 하고 있다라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거래소 운영하는데 어 되게 진전이 있는 거래소네. 업비트도 인정을 할 정도네. 그냥 여기에 대해선 이렇게만 파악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이미 거래가 많이 된 상황인데 굳이 업비트가 가지고 와서 상장을 시켰던 거잖아요. 돈이 될 것 같으니까 요걸 이해해 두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코인베이스가 잘 나가고 탈중앙 거래소 거래량이 급증하고 티비엘 같은 것들이 계속해서 올라가게 된다면 아반티스는 전성기 진입을 한 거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코인베이스 최근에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죠? 체리티법. 이게 우리한테 도움이 되다 보니까 최대한 통과를 시키기 위해서 로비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고, 트럼프도 호응이 좋다 보니까 어, 이거는 시간의 문제이지 사실상 되는 거나 마찬가지다라는 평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후속 예고편이라도 나오게 된다면 시장 전체에 꿈틀거림을 만들어주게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럼 이외에도 베이스 쪽 데이터가 어떤지를 보면 이게 탈중앙화 거래소 거래량이거든요. 꾸준하게 이전 저점보다 높은 자리에서 유지가 되고 있는 걸 베이스 쪽 하나 볼 수 있고요. 그럼 티비엘도 한번 볼까요? 지금 디파이 같은 경우에는 역대 신고점 돌파에 대한 움직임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어, 아반티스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엄청 좋은데 여기서 버티는데 다 이유가 있는데 위치만 아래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뭘까요? 확실한 건 눈에 띄게 좋아지는 내용들이 여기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 상황 속에서 계속 이렇게 매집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탈출이 머지 않았다라는 거잖아요. 지표가 유지된다라는 가정하에 이게 이어지게 되면은 한 번 터질 때 많이 갈 수 있기에 상장 가격 노려보고 있다가 위에서 버티면 그때부터 속도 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 첫날 양봉 마무리 가격 여기도 돌파해서 위에서 버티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한국에 있는 핵심 저항은 다 뚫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한 번이든 두 번이든 여기서 쏘겠죠. 그때 이제 전 고점 노려보고 만약에 이때 지표가 더욱더 좋아지게 된다면 이 위쪽에서도 이렇게 흐름 타는 거 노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가 우리가 봤던 것들이 하나씩 변화되기 시작하게 된다면 거기가 매도 타점 시작점이죠. 철저하게 이용하면서 빠르게 움직인다든가 늦게 뒤처진다든가 이런 것만 조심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만 하더라도 최소한 나 이 종목 못하겠다 라는 말 정도는 안 하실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설명드리는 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막상 또 혼자 하려고 했더니 어렵다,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죠. 이해는 하는데 그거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안내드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그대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거든요. 안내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주요 자료, 앞으로의 로드맵 일정 이런 것들 싹 정리를 해놓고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건 그냥 자료를 일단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주요 시그널 나오면은 이러한 매도 타점 같은 경우에도 실시간으로 안내드리고 있거든요. 원하는 분들에 한해 이렇게 쏴드릴 테니까 헷갈리는 게 있다? 이대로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요 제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신 마음에 든다, 덕분에 쉽게 하게 되었다라고 스스로 느끼시게 된다면 저는 많은 거 안 바랍니다. 그냥 채널 키우려고 열심히 하는 거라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여기서 꾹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집중해 주십시오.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사기 아니야. 내 그 의심 당연합니다. 하지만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저는 지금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지원금을 받고 계신 분들의 내역입니다. 여러분들도 받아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하나를 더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게 뭐냐? 현재 미국에서 칠월 중순 지니어스법 통과를 앞두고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을 인정하는 발언을 하였죠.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 되는 미국 기반의 밈코인 오백만 원과 함께 세 종목 특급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항상 제 정보력의 결과는 숫자가 증명을 해왔습니다. 한 달 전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만 천 프로, 삼백 프로, 이백 프로 먹으셨을 겁니다. 백만 원씩만 세 개에 투자를 하셨다면 여기에서만 일억 천오백만 원 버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사실 일은 명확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첫째, 오백만 원을 받는다. 둘째, 제가 드리는 코인 세 종에 백만 원씩만 투자한다. 셋째, 남은 이백만 원 여러분들을 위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면 지금 당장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